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우리가 고객만족, 고객만족이라고 하는데 교육 중에 고객만족이 뭐예요? 라고 여쭤보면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고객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라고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럼 제가 또 질문을 해요. 어떻게 하면 만족이 되는 건데요? 라고 또 물어보면 음, 신속하고 정확하고 친절하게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면 된대요. 진짜 고객들이 신속하고 정확하고 친절하게 응대를 하면 만족하는 거 맞아요? 라고 또 질문에 질문을 계속하게 되면 점점 말을 안 하기 시작하세요. 제가 지금 틀렸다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선생님들을 당황시키거나 혹은 무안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하는 것도 아니에요. 인터뷰를 해보면 내가 진짜로 고객을 만족시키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고객들이 만족을 할 수 있는지, 정확히 고객 서비스, 고객 만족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서비스를 제공하는 입장이라면 정말로 고객 서비스가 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고 서비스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서비스 교육을 들어도 인사 잘하기라든지 상냥하게 말하기 같은 스킬 위주의 교육을 요청하시거나 교육이 진행이 되는데요. 물론 무지 중요한 부분이 맞아요. 그런데 정말로 그렇게 하면 고객들이 만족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객 서비스 삼 요소라고 해서 신속, 정확, 친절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선생님, 신속하고 정확하고 친절한 응대는요, 고객에게 당연한 거지 만족의 요소가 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요. 고객에게 친절하고 신속하고 정확한 응대는요, 고객이 당연히 혹은 마땅히 받아야 할 서비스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요즘 시대가 서비스 상향 평준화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고객 서비스에 대한 경험이 아주 많고 기대가 높다 보니까 엔간해서는 친절하고 신속하고 정확하다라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고객 만족은요, 고객이 제품과 서비스를 인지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이 돼요. 우선 고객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인지하는 그 순간 웹사이트나 혹은 모바일을 통해서 검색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이용 후기라든지 경험을 먼저 파악을 해요. 그 회사의 이미지나 평판을 접하게 되면서 구매 욕구를 느끼거나 흥미를 갖게 되죠. 그러면서 마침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거나 방문을 했을 때 구매 전 과정에서 이용이 쉽고 편리해야 해요. 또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받는 그 과정에서 고객이 기대와 욕구를 충족시켜서 결국 만족감, 기쁨, 감동, 자부심, 고마움 등의 긍정 기억을 느낀다면 바로 그것이 고객 만족이 되는 거예요. 말로 하면 참 간단한 것 같지만 사실 현장에서는 무수히 많은 부분을 놓치기도 합니다. 고객 서비스 과정에서 고객 만족을 이끌어내서 결과적으로는 재방문 또는 재구입이 이루어지는 평생 함께할 수 있는 고객을 만드는 고객 만족 서비스 점검사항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점검사항은요, 우리는 고객이 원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했는가입니다.
그럼요, 우리는 고객을 향하고 고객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라고 많은 기업들이 말하지만 사실 업무 프로세스를 들여다보면 고객의 편의보다는 직원 또는 기업의 업무 효용성에 따른 기준이나 절차에 고객이 맞춰야 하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고객님 죄송하지만 저희 정책상, 또는 고객님 도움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렇게는 안 돼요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나는 분할 납부를 이번 달에만 하고 싶고 다음번에서는 일괄 납부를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되돌아온 답변들이에요. 또 이사를 하면서 가구 배송을 원하는 시간과 날짜에 받고 싶다라고 했더니 그렇게 또 어렵대요. 고객은 서비스를 제공받는 순간 거절을 당해야 하는 일이 수없이 많아요. 그 거절이 도대체 누구를 위한 거절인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서비스 정책이 정말 고객이 원하는 방식이 맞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모든 고객의 요구를 수용할 수 없다면 고객에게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어, 넌 대답만 하면 돼가 아니라 최소한 두 개 이상의 선택을 할 수 있는 대안을 먼저 제시하는 것이 필요해요. 다시 한번요. 대안은 적어도 두 가지를 제시해서 고객이 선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결국 고객들이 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나마 처리받았어 라고 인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고객에게 간편한 프로세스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주세요. 고객에게 많은 서비스 기회가 주어지는 것도 좋지만 불필요하게 많거나 반복되는 서비스는 안 받으니만 못한 서비스가 됩니다. 분명히 에이아르에스를 듣고 내 정보를 입력하고 기다렸는데 또 상담원은 같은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 고객님 그건 저희 담당이 아니라서요 같은 고객이라면 한 번쯤은 듣는 응대죠. 홈페이지에서는 이렇게 하라고 하고 상담받을 때는 이렇게 하라고 한다든지, 이건 여기에서 처리가 되고 저건 저기에서 처리가 되고 혹은 여기에서는 안 되고 같은 고객에게 불필요한 서비스 절차를 만들어서 오히려 고객들을 불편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고객 서비스 모든 여정에서 그 고객이 노인이든 어린아이든 장애를 가지고 있는 고객이든지 간에 모든 고객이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반복돼서 불필요한 절차가 있다면 빠른 통합과 연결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고객에게 지금 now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를 점검하세요. 고객이 원하는 건 나중에가 아니고요, 지금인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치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너희가 아쉬우니까 기다려가 당연해서는 안 돼요. 혹은 최대한 빨리 처리해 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 같이 고객을 기다리게 하는 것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고객은 문제 해결을 하든 욕구 충족을 하든 원하는 시점은요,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요, 먹는 흐름이 깨지면 입맛이 떨어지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서비스를 기다리는 시간으로 뚝뚝 뚝뚝 끊기게 해서는 절대 고객에게 만족감을 느끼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만족감을 오히려 떨어뜨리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주세요. 우리의 근무 시간에 맞춰서 상담하는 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 고객의 접속 채널 방식이나 운영 시간을 유연하게 해서요, 고객이 원하는 바로 지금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보완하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고객이 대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서비스의 속도와 예상 처리 시간이나 기간 등을 고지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 우리는 고객에게 셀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주세요. 서비스 제공자들이 착각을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고객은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요. 고객은 우리를 만나는 거 오히려 귀찮아합니다. 다시 한번요. 고객은 우리 만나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laughs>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고 신기술의 발달로 서비스 산업 환경이 되게 많이 변했잖아요. 젊은 시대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내가 알아서 내가 필요한 것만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받고 싶어하는 소비자들이 니즈가 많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대면 서비스, 영어로는 언택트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이를 편애하는 고객들을 위해서요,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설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한 연구조사에 따르면요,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모두 활용해서 소비하는 고객은 한 가지 채널만 사용하는 고객들보다 고객 생애 가치가 삼십 퍼센트나 높게 나왔다라고 해요. 여기서 말하는 고객 생애 가치는요, 고객이 평생 동안 제품과 서비스를 소비할 때 그 기업에 가져다주는 수익을 나타내는 고객 가치를 말합니다. 물론 기성세대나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자동화되어 있는 서비스가 오히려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고객 유형에 따라서 고객이 원하는 방식의 서비스가 모두 필요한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는 고객에게 능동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주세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서비스는 문제가 발생되기 이전에 생각하고 예방되고 개선되어야 되지만 문제가 발생되고 나서야 뒤처리되는 서비스 기업의 사례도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식당에 가도요, 식사가 다 끝난 후에 프론트에 가서 계산을 할 때 음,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라는 형식적인 질문이 과연 고객 만족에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요? 정말 고객 만족을 실천하신다면 음식이 되기 전에 그리고 음식이 제공되는 과정에서 점검하고 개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서비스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점검하고 또 점검했지만 그래도 서비스에 문제가 발생이 되었을 때는 문제 해결은 고객에게는 만족의 요소가 될 수가 없어요. 서비스에 문제가 없었다고 또 고객들이 만족하는 것도 아니고요. 서비스에 문제가 당연히 없었고 그 과정에서 특별히 좋은 경험 혹은 기분 좋은 추억이 있다면 고객들은 만족을 하게 됩니다. 서비스에 문제가 없었고 전 과정에서 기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고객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문제는 없는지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셔야 돼요. 문제가 터지고 나서야 응대하는 수동적인 서비스가 아니라요. 적극적으로 문제를 찾고 만족을 실천하는 능동적인 서비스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점검사항은요. 우리는 고객을 차별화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주세요. 처음 오는 고객하고 다섯 번 반복해서 온 고객하고 똑같아요? 이만 원 구입한 고객하고 이백만 원 구입한 고객하고 똑같아요? 모든 고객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들이 계속적으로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게 만들기도 해야 해요. 벌써 여러 번 방문을 했는데 마치 처음 온 고객처럼 응대를 하거나 나를 기억조차 해주지 못하면 얼마나 서운한지 몰라요. 고객을 기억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요, 고객을 세분화해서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객이 구입한 상품군에 따른 고객 맞춤형 교차 판매 포인트를 찾고, 또한 신규 고객인지 단골 고객인지에 따라서 고객의 로열티를 다르게 제공을 해야 되죠. 모든 고객들은 다 똑같은 고객이다? 우리는 모든 고객들을 평등하게 대우한다? 과연 이러한 고객 관리는 계속해서 서비스를 이용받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할까요? 여기서 말하는 차별화는요, 고객을 살 사람 안 살 사람, 조금 산 사람, 많이 산 사람을 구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고객을 소중히 알고 응대하되 제공되는 혜택이나 참여 서비스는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 고객 만족 실천을 위한 고객 서비스 점검 사항을 살펴보았는데요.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점검사항, 고객이 원하는 방식이었는가? 고객이 원하는 바를 들어줄 수가 없다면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 대안은 선택적 대안 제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간편한 프로세스를 제공하고 있는가? 담당 구역이 나눠지고 분리되고 반복되는 프로세스는 과감히 삭제하거나 통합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 now. 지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 만약 지금 당장 처리가 어렵다면 대기 시간이나 도착 예정 시간이나 소요 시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안내가 필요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 셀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 온오프라인의 유통 채널을 확보해서 고객 생애 가치를 높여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능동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가? 문제 해결보다는 문제 예방에 앞서서 고객들을 먼저 관찰하고 보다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추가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가를 점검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객 세분화에 따른 고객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를 점검하신다면 고객 만족을 통한 서비스 경쟁력을 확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과정에서 친절하고 정확하고 신속한 응대는 필수 요소겠죠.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